안녕하십니까. 정의연대 사무총장 김상윤입니다. 오늘 그 공수처의 그 고발인 조사를 검사들의 집단 행동에 대해서 그 지난 4월 22일자로 고발한 내용에 대해서 오늘 고발인 조사를 지금 방금 마치고 나왔습니다. 공수처 수사 3과 검사로부터 오늘 이제 조사를 받았는데, 저희가 이제 이전에 저희가 기자회견을 했던 것처럼 검사들의 집단 행동에 대해서 오늘 수상이 밝히고 처벌을 갖다가 요청을 했습니다. 알다시피 그 김오수 총장이 4월 22일, 저희가 4월 22일자로 공수처에다가 고발을 했는데, 지난 그 4월 8일 날 그 김오수 총장이 검수완박이라고 법을 지칭을 하면서 이 사실상 검찰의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법안인데도 불구하고 검찰의 수사권을 모두 박탈한다는 사실과도 맞지 않는 내용으로 이 각급 경찰 조직에다가 집단 행동을 갖다 부추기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 이후 4월 8일 날 그 검찰 수뇌부들이 모여갖고 여기 대해서 집단적으로 반발을 하고 여기 대해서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4월 8일 날 김오수 검찰총장, 박성진 대검차장, 이성윤 고검장, 김관정 수원고검장, 여환섭 대전고검장, 조종태 광주고검장, 권순범 대구고검장, 조재현 부산고검장, 조남관 법무연수원장 등 고검장 회의에 참석한 고위 간부들이 여당이 국회에서 입법을 추진하는데 집단적으로 의사를 표시하고 저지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이어서 11일 날에는 18명의 지검장 검사들이 대검찰청에 모여서 검수완박 대책회의를 하고 집단적 의견을 갖다 표출했습니다. 19일에는 임진철 검사들 평검사 대표 207명이 역시 집단행동을 하면서 1박 2일 동안 정치적 견해를 표출하고 집단행동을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20일 날에는 전국 부장검사회의가 열려서 69명의 부장검사들이 정치적 견해를 표출하면서 집단사표를 논의하는 등 집단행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알다시피 그 검찰청법과 형사소송법 개정은 국회에서 정당과 국회가 추진하고 있는 고도의 정치적인 입법 활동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집단적으로 의견을 표출한다고 하는 것은 한 삼권 분립의 원리에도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알다시피 그 검사들이 상당한 무력을 갖고 있는 사실은 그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무력을 갖고 있는 집단 행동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우리가 고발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알다시피 그 인사권을 갖다가 하고 그다음에 경찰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상민 그 행안부 장관이 검찰의 그 총경회의에 대해서 강력히 비난을 하고 준 쿠데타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이같이 그러면서 이 물리력을 갖고 있는 경찰이 이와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은 사실상 그 쿠데타에 준하는 행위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검찰의 이 같은 수뇌부들 또는 이 전체 조직적인 어떤 반발은 강력한 검찰이 갖고 있는 기소권과 그 다음에 수사권을 바탕으로 했을 때는 국가의 어떤 국기를 흔드는 중대한 이 범죄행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국방부에서 똑같은 동일한 잣대로 이와 같은 군사 개혁에 대해서 국방부 개혁에 대해서 안을 냈을 때 국방부 장관과 또는 국방부의 고위급 간부들과 또 각급 지휘관들이 모여갖고 단체적으로 의사를 표명을 하고 어떤 개혁 입법에 대해서 반대를 갖다가 한다고 하는 것은 거의 실질적으로 그 군에 대한 어떤 그 쿠데타를 갖다가 표하는 것과 똑같은 어떤 효과가 나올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검사들이 강력한 기소권을 갖고 정치권을 갖다가 겁박을 하면서 이러한 집단 행동을 하는 것은 국기를 물러나는 아주 중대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만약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들에 대해서 그 국가공무원법과 그 다음에 그 검찰청법에 의해서 징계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도 그 이 경찰들의 어떤 집단적인 반발 또는 정부 정책에 대한 이 집단 행동이 계속 빈발할 것이고, 또한 군사 쿠데타, 특히 그 이번에 최근에 그 내셔널 인터레스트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지금 외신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알다시피 청와대 이전을 하면서 국방부하고 합참을 점거하고 쫓아내고 하면서 군의 불만은 지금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그 서해 간첩 사건이라든지 또는 과거 탈북민 북송 사건에서 보듯이 군에 대한 과거 군에 대한 어떤 행위에 대해서 상당한 불만을 표시하고 전 정부를 갖다가 보복 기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지금 국방부 또는 군, 그 다음에 지금 경찰들 이런 사람들이 들고 난다 그러면은 국가가 극도의 혼란에 빠지고 내란도 일어날 수 있는 아주 중차대한 사건이 벌어질 겁니다. 따라서 이번 그 4월 22일자 또 저희가 고발한 그 검사들의 집단 행동은 반드시 국가공무원법으로 처벌받아야 마땅합니다. 이에 대해서 늦게나마 공수처가 그 고발인 조사를 하게 된 것은 최근 경찰청의 이러한 어떤 그 집단 반발에 대해서 일벌백계로 이것을 처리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강력한 의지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3개월 동안 거의 한 100일 가까이 묶여놓다가 이번에 이제 그 전격적으로 그 고발인 조사를 하고 담당 검사가 아주 상세하게 범죄 사실을 이미 파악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에 김오수 전 검찰총장과 그 다음에 당시에 그 고검장들, 그 다음에 대검 간부들, 그 다음에 지검장들, 그 다음에 평검사에 참여한 약 207명, 200명의 그 평검사, 토탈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약 한 300여 명의 그 검사들 전원에 대해서 전원 그 고발 조치를 했고, 또 여기 대해서 강력한 형사처벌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그 주동자들에 대해서는 더욱 엄격한 형사처벌을 해서 다시는 이와 같은 그 공무원들의 집단 행동으로 국기를 문란시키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라고 충분히 소명하고 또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아마 공수처에서도 상당 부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깊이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을 하고 곧 본격적인 수사와 기소에 나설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상 그 공수처 조사를 마치고 오늘 있었던 고발인 조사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 있으면은 답변 드리고, 아니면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